네. 네. 여기 에이스들이 있습니다. 에이스들. 예, 에이스. 아주 좋은 카드죠. 그리고 에이스 4장을 여기 순서대로, 안 보이죠? 순서대로 4장을 넣을게요. 그리고 한 마리의 에이스. 맨 아래 넣을 거예요. 아니, 맨 아래 넣을 거예요. 맨 아래, 맨 아래, 맨 아래. 이렇게 흔들어주면, 네, 그 에이스는 맨 위로 올라옵니다. 네. 그리고 또 한 마리의 에이스를 맨 위에다 놔요. 맨 위에 흔들어주면, 네, 그 에이스는 맨 아래로 와 있어요. 뭘까요? 네. 그리고 또 한 마리의 에이스를 중간에 넣고, 아니다. 이 에이스는 좀 썩었다. 오, 죄송합니다. 이 에이스를 맨 아래다 넣고 흔들어 준다면 어떻게 될까요? 네, 당연히 맨 위로 올라오겠죠? 그리고 또 한 마리의 마지막 에이스. 또 한 마리의 마지막 에이스. 어떻게 할까요? 네. 여기다 놔둘게요. 그리고 여기다가 이 카드 이렇게 문질러 줍니다. 그러면은 이 카드는 놀랍게도, 네, 맨 아래로 오게 됩니다. 마술은 바뀌게 되죠. 이렇게 내려오고 올라오고 왔다 갔다 하는 요 에이스 엘리베이터입니다. 해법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일단 맨 처음에 보여줄 때 에이스들만 있는 건 줄 알죠? 하지만 한 장이 더 필요합니다. 랜덤 카드. 아무 카드를 그냥 안 보이게 한 장인 것처럼 아무 데나 했습니다. 네, 이렇게 한 다음에 요 에이스 4장을 넣도록 합니다. 사실 5장이죠, 에이스들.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 넣으면요. 이렇게 에이스들 알지만 사실은 맨 위엔 에이스 한 장이 있죠. 이건 에이스가 아닙니다. 다 에이스고, 또 한 마리 에이스 맨 아래로 넣는다고 해요. 이건 아직 문양을 모르는 상태예요. 그냥 에이스라고 해요. 흔들어준다 그냥 에이스가 올라온다고 합니다. 맨 아래에 있는 상태고, 또 한 마리 에이스 맨 위로 올라준다고 해요. 흔들어주면, 네, 맨 아래로 온다고 합니다. 또 한 마리의 에이스를 맨 아래다 넣는다고 합니다. 또 한 번 이렇게 해주면 올라온다고 합니다. 랜덤 카드, 뭐 이렇게 뭐 어디다 던져도 되고 뭐 중간에 어떻게 마음대로 합니다. 중간에 놓고 흔들어 봤자입니다. 어차피 맨 아래 있기 때문에. 이해가 안 되셔도 돌려보시고, 잘했으면 끝까지 보시고 구독도 좀 해주세요. 제발요. 에이스 엘리베이터였습니다.